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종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칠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어제자였습니다. 제가 캡처는 이제 오늘 해왔는데 어제자 기준으로 케이씨씨, 어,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언급하는 기업인데 케이씨씨라고 하는 기업에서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교환사채 발행과 관련해서 시장에서 많은 이제 비판의 목소리들을 내고 계시죠. 보통, 어, 지금 교환사채 관련해서 가장 연관이 되는 키워드는 자사주일 것 같아요. 어, 이재명 정부에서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할 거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기업들이 굉장히 발빠르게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들을 교환 대상으로 걸어서 교환사채를 발행하는 그런 tactic들을 조금 쓰고 있는데, 이번 케이씨씨에서도 어, 이게 그러면은 뭐 자사주를 교환 대상으로 거는 건가? 라고 해서 봤더니 어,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엠앤에이가 조금 연루가 되어 있는 특이한 구조와 형태 그리고 성격의 교환사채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세 가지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교환사채 발행 결정 공시도 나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유상증자 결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이 같이 나와 있어요. 이게 세, 세 개가 다 연루가 된 거거든요. 일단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거, 외화 표시 해외 교환사채입니다. 해외 교환사채. 자, 보시면 얼마를 빌리느냐? 팔천팔백이십칠억 원을 빌립니다. 팔천팔백이십칠억 원. 근데 달러 기준으로 발행이 되는 거예요. 어디서 발행을 해요? 싱가포르 거래소에다가 상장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교환사채나 전환사채 이런 것들은 보통 한국 안에서 사모로 조달되는, 어, 사채거든, 사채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예 거래소에다가 교환사채를 상장시키겠다는 얘기예요. 달러 기준으로 하면 육억 오천만 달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거 뭐 회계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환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율에 따라서 뭐 부채의 공정가치가 변하고 이런 것들도 신경 쓰셔야 되기는 하는데, 어, 그거는 뭐 너무 디테일한 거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조달된 팔천팔백이십칠억 원을 어디다가 이제 쓸 거냐라고 하니까 자금 조달의 목적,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전액을 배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엠앤에이가 사실상 연루가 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이 엠앤에이의 타겟이 무엇이 되는지를 우리가 뒤에 가서 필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자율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표면 이자율과 만기 이자율의 차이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둘 다 일 점 칠오 퍼센트고요. 어차피 뭐 시장의 평균적인 뭐 회사채 금리에 비해서는 많이 낮은 수준이다 보니까 채권자 입장에서도 교환 대상을 가져가는 게 메인이지 뭐 이자율을 많이 받아가기 위한 그런 instrument는 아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사채 만기일은 이천삼십 년까지입니다. 이제 오 년 만기의 교환사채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교환 대상을 보셔야 되겠죠. 그동안에 제가 최근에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의 교환사채 영상에서 다뤄드렸었던 케이스는 모두 교환 대상이 회사가 들고 있었던 자사주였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케이스에서도 그랬고요. 태광산업 케이스에서도 그랬죠. 근데 이번 케이씨씨가 발행하는 교환사채는요, 교환 대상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보통 주식이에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얘를 한 이백오만 주 정도를 들고 있거든요. 이거를 한 주당 사십이만 구천 원 정도, 한 사십삼만 원이라고 치겠습니다. 사십삼만 원에 걸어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나중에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교환권을 행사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원리금, 그러니까 이자율 일 점 칠오 퍼센트를 받아가는 거고요. 만약에 교환권을 행사한다라고 하게 되면 한 주당 사십삼만 원에 케이씨씨가 들고 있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주식을 가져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교환 청구 기간은 바로 팔월부터 가능하다 보니까요. 아무래도 이 물량이 풀리게 돼서 뭐 바로 매도 물량으로 나오면은 일시적으로나마 한국조선해양의 주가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보고 조금 걱정했던 게 뭐냐면요. 최근 한 삼 거래일 정도 한국조선해양 주가가 조금 많이 빠졌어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거의 뭐 삼십만 원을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애초에 기준 주가 자체가 조금 높, 높은 상태에서 아마 설정이 되어 있을 거고 거기다가 백삼십 퍼센트를 엎었기 때문에 교환 가격은 사십삼만 원인데 현재 지금 한국조선해양의 어 지금 그 주가가 삼십만 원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교환사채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거 들어올까라는 생각이 제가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한국조선해양의 프리미엄 가치를 조금 반영을 했다라고 보면은 뭐 주주들 입장에서는 나쁠 건 없겠지만 케이씨씨 입장에서는 이게 어 이랬다가 만약에 이거 안 팔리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교환사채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적어도 한국조선해양의 주가가 사십삼만 원 이상으로 치솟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들어와야 이 교환사채에 투자할 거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고 앞으로 만약에 계속해서 주가가 조정받아서 뭐 삼십만 원 혹은 그 밑으로 떨어진다라는 가정을 하게 되면 누가 이 교환사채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혹시 안 팔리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는 알아가시면 좋겠고요. 콜옵션, 풋옵션 한 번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옵션이라고 하는 거는 발행회사, 그러니까 케이씨씨가 가지고 있는 옵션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만기가 되기 전에도 그냥 자기가 미리 갚아주고 주고 싶으면은 어, 미리 갚을 수 있는 권리. 그리고 반대가 풋옵션입니다. 사채권자, 채권자가 가지고 있는 종이상환 청구권. 요거는 채권자가 청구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보통은 콜옵션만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은 풋옵션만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누가 조금 더 교섭력에 있어서 우위였는지를 제가 보통 분석을 해드리곤 하는데 이번 케이씨씨의 교환사채 같은 경우는 콜옵션, 풋옵션이 둘 다 들어가 있으니까 어, 밸런스가 있었던 어, 협상이었다고 이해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렇게 팔천팔백억을 조달해서 어디다 쓸 거냐라고 하니까 밑에 써놨어요. 엠오엠 홀딩 컴퍼니라고 하는 회사를 사겠대요. 그러면서 말이 쭉 나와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것만 보고 이제 그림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미국 법인이에요. 엠오엠 홀딩 컴퍼니는 미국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요, 미국의 실리콘 제조업체인 Momentive Performance Materials라고 하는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설립된 특수목적 법인이에요. 에스피씨, Paper Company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자회사가 엠피엠 홀딩스, 그리고 손자회사가 엠피엠 Intermediate Holdings 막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어요. 통해서 어저저저 주식 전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원래는 컨소시엄으로 들어가서 얘를 몇 퍼센트 정도 들고 있었어요, 그냥. 근데 지금은 이후 유상증자 참여, 구주 추대 이런 걸 하면서 케이씨씨가 엠오엠 홀딩 컴퍼니를 백 퍼센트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팔천팔백억을 교환사채로 조달을 하면 엠오엠 홀딩 컴퍼니에 대한 유상증자로 전부 다 넣을 계획이래요. 그러면 그 금액이 순차적으로 엠피엠 홀딩스, 엠피엠 인터미디어트 홀딩스 그리고 굉장히 레이어가 많죠. 어, Momentive Performance Materials까지도 이제 자금이 흘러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이 출자금은요, Momentive Performance Materials의 인수금융 차입금을 상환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림으로 가보실게요. 지금 케이씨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씨씨가 엠오엠 홀딩 컴퍼니를 들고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여러 가지 레이어가 사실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Momentive Performance Material까지 가는 거고요. 그런 기타 자회사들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케이씨씨가 이렇게 에스피씨들, 페이퍼 컴퍼니들을 여러 가지 레이어를 깔면서 이 회사를 이제 인수를 했었던 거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인수금융이라고 하는 에프아이 자금을 굉장히 많이 투자받았을 겁니다. 보통의 엠앤에이들이 그렇거든요. 그러면 인수하고 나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으니까 거기에 인수금융으로 들어와준 에프아이들을 이제 exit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 exit을 하기 위해서 팔천팔백억 정도가 필요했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케이씨씨가 얘가 얘한테 유증하고 얘가 자회사에 토-, 어, 유증하고 유증하고 유증해서 여기에서 꽂아주고 그렇게 해서 투입된 돈으로 에프아이들을 exit을 시켜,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이고요. 근데 케이씨씨가 지금 당장 현금을 팔천팔백억을 조달하기는 조금 부담이 되다 보니까 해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EB, 어, Exchangeable Bond, 교환사채를 발행을 하는 거고요. 투자자들의 돈을 꽂아주면 그대로 흘러가는 캐시 플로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런 투자자들은 그거에 대해서 뭘 받아갑니까? 나중에 그냥 바-, 아, 원리금을 상환 받아가도 되지만 케이씨씨가 들고 있는 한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들고 있더라고요. 한국조선해양 주식을 교환 대상으로 얘네한테 줘버리는 거죠. 그래서 케이씨씨는 쉽게 말하면 한국조선해양 주식을 얘네한테 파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팔아가지고 팔천팔백억 조달해서 여기 있는 인수금융 상환에 쓰겠다라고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뭐 자사주를 교환 대상으로 거는 그런 교환사채 발행과는 조금, 어, 거리가 있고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구조라는 거를 알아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케이씨씨에 대해서 오해하셔서 아, 이 기업도 뭐 쓰레기다 이렇게 말씀하실 필요까지는 전혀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조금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